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2차전지 인생역전 기회 옵니다. 그때 이 주식 꼭 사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무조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2차전지 인생역전 기회에 어떤 종목을 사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오늘 알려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빠른 성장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구독자 57,900명이고요. 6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2차전지 시장 전망과 관련주까지 총 정리를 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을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라고 한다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 자료집은 제가 직접 만든 자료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제가 직접 정리를 다 해놓은 자료집이니까 모두 100% 무료로 받아갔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들 많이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이 영상들 꼭 시청하시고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기법 강의에도 관심 많아요 하시면 맨 아래에 저희 상한가 차트 연구소 유튜브 구독과 영상 시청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2차전지 인생역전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이 주식을 꼭 사모으시길 바랍니다. 무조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정리를 해드리겠는데, 지금 시장의 핵심적인 거는 추석을 앞두고 있는 상태고 매번 9월 추석에는 시장이 별로 좋지 않았다 확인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선물 옵션 동시만기일에는 항상 시장이 등락이 컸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두 가지 요건을 모두 가지고 있는 게 지금의 상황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일수록 오히려 이슈가 큰 종목들, 이런 상황일수록 오히려 뿌리가 깊은 종목들 위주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종목이 아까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2차전지 인생역전 기회가 왔을 때 그때 이 주식 꼭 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무조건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인지 하나하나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최근 2차전지 이슈가 뭐 양극재, 음극재 아니면은 뭐 리튬 여러 가지 이슈가 많습니다. 근데 2차전지 중에서도 가장 큰 이슈, 전기차 중에서도 가장 큰 이슈가 뭐냐 한다면은 우리는 이걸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바로 포르쉐입니다. 이 포르쉐가 상장한다는 이슈인데 많이들 정말 봤을 겁니다. 독일 폭스바겐 그룹 산하 스포츠카 브랜드 포르쉐가 기업 공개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포르쉐는 폭스바겐 그룹 산하의 독일 자동차 제조사로 스포츠카, 슈퍼카, SUV 등을 생산을 합니다. 그래서 폭스바겐과 포르쉐 오토모빌 홀딩스가 지난 2월 상장 계획에 대해서 이미 합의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 이 사안에 정통한 익명의 소식통을 인용을 하자면 폭스바겐의 경영진과 감독위원회가 상장 여부를 최종 결정하고 곧 발표할 예정이라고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6년까지 약 520억 유로를 투입해 전기차를 현재 개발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아마 포르쉐를 상장함으로써 이 돈을 좀 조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포르쉐 기업 가치는 약 110조 정도 되고 있고요. 110조라고 한다면은 지금 LG 에너지 솔루션보다도 높은 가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포르쉐가 상장을 통해 기업 가치를 인정받게 된다면 독일 역사상 최대 규모이자 거의 20년 만에 유럽에서 가장 큰 규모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폭스바겐 그룹과 포르쉐가 상장 계획을 공식화하는 시점은 9월 말이나 아니면 10월 초쯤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단 상황 전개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포르쉐 상장이 곧 진행이 되겠구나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게, 아니 알겠습니다. 지금 폭스바겐에서 110조 규모의 포르쉐 상장을 준비하는 거 알겠어요. 아니 근데요, 굳이 폭스바겐에서 포르쉐를 상장을 준비하는 게 자금 조달을 위해서 한다라는데 이런 기업들이 있나요? 아니, 굳이 자금 조달을 하기 위해서 포르쉐를 상장할 필요가 있을까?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미 다른 기업들도 이미 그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지만 포드 같은 경우에도 이 자동차 회사가 그냥 자동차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전기차와 자동차 업체를 완전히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드 자동차 사업 둘로 나눕니다. 전기차와 가솔린 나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미국의 자동차 제조사 포드가 전기차 사업을 별도로 분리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드 사업 부분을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 부분과 전기차 부분으로 나누는 걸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공식 발표를 통해 전기차 사업 부분 강화를 위해 사업 부분을 내연기관 부분인 포드 블루와 그 다음에 전기차 부분인 이 포드 모델로 분할한다고 발표를 했고요. 그래서 포드 머스탱 마하 E와 F150 라이트닝 등 전기차는 포드 모델 E 부분에서, 그러니까 포드 모델에서 이제 관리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드 모델 E 부문의 최고 책임자는 지난해 포드로 합류한 더그 필드가 맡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테슬라를 거쳐 애플에 합류하고 이 실제 애플의 자율주행 이 타이탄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사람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연기관 부분인 포드 블루는 미주 및 글로벌 시장 사장 담당인 마르 가로트라가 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포드 역사상 가장 중요한 변화다. 미래 전기차 고객을 위한 새롭고 다양한 상품과 구매 경험을 제공하는 데 앞장설 것이라고 말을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사업 분할은 회사를 완전히 별도로 분사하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래서 사업 부분을 기능적으로 나눠서 불필요한 중복 사업을 막고 서로 간에 좀 효율적으로 가보자라는 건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한다면은 이 왜 굳이 사업을 둘로 나누냐라고 얘기한다면은 이 또한 똑같습니다. 포드가 이번에 이 내연기관차와 그 다음에 전기차로 나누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당장 분사해서 당장 상장할 순 없지만, 당장 분사한다는 말이 많겠지만 미리 사업을 나눠놓고 안정화되면은 그때 분사하고 그때 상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전기차로 바꾸는데 생산 증설하고 공장 만드는데 돈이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사하고 상장하는데 준비하는 단계가 일단은 사업을 나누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포드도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포드만 준비할까요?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투자금 확보에 매우 유리하다. 포드에 이어서 르노도 전기차를 분사합니다. 포드는 분사까지는 안 했지만 이미 분사로 보고 있는 상태고요. 르노도 전기차 따로 분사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프랑스 르노 그룹이 내연기관차와 전기차 사업을 분리하기로 했고요. 전기차 사업을 위한 투자 자금을 확보하고 사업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한 방안으로 분사를 결정했다라는 거예요. 미국 포드도 전기차 사업 분사를 결정을 했었죠. 이게 중요한 게 뭐냐 한다면은 돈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전기차를 키우고 전기차를 성장시키는데 돈이 필요하니까 분사해서 상장해서 돈을 좀 가져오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르노그룹은 조만간 전기차 사업 부문을 분리해 프랑스를 거점으로 하는 새로운 회사를 설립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르노가 절반 이상의 지분을 가진 이 회사의 명칭은 전류의 기본 단위를 뜻하는 암페어로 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르노는 전기차 법인의 주식을 내년 하반기, 그러니까 2023년도 한 하반기쯤에 주식시장에 상장해 전기차 개발을 위한 자금을 확보하겠다. 공장도 짓고 신차도 개발하고 돈이 좀 많이 필요하니까 상장 준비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르노그룹의 내연기관차 사업을 담당하는 법인의 지분 60%는 중국 최대 민영 자동차 회사 지리홀딩스와 석유 관련 그룹이 각각 40%, 20% 인수할 것으로 거론이 되고 있고요. 르노그룹은 앞으로 판매 감소가 예상되는 내연기관차 부분의 비용을 다른 주주와 부담함으로써 전기차 사업에 몰빵해서 투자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포드에 이어 르노가 사업부 분사란 카드를 꺼낸 것은 이 내연기관차 미래 핵심 사업인 전기차를 분리하면 기업 가치를 쉽게 끌어올릴 수 있고, 어디 기업 가치겠습니까? 당연히 전기차의 기업 가치를 빠르게 거의 집중해서 끌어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대로 공장 증설하고 만드는데 이제 투자 자금을 확보하는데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연기관차와 전기차 사업에는 서로 다른 기술과 사고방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만약 두 사업을 한 번에 한다면 테슬라 이길 수 없다. 따로 분사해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2년 전 월가에서는 GM의 전기차 사업 분리 요구가 상당히 거셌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사업을 따로 떼어내지 않으면 성장 잠재력이 큰 해당 사업 가치를 충분히 평가받기 어렵고 투자금을 유치하기도 쉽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이었다라고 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결국에는 다들 전기차를 분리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왜? 분리를 함으로써 기업 가치를 더 크게 인정받죠. LG화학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50조였지만 거기서 분리를 시킨 LG엔솔이 배터리 회사로서 얼마? 거의 100조 가까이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50조짜리에서 분사가 되는데 100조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 가치를 정말 어떻게 보면 10배 이상 받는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회사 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 필요한 변화라면 무엇이든 수용을 하겠다라면서 얘기가 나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전동화에 앞서서 현대차나 스텔란티스, 폭스바겐, 도요타 모두 분사 또는 전기차로 이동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포드, 지금 르노 할 거 없이 모두가 지금 전기차를 위해서 분사하고 상장하는 단계를 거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지금 모두가 뭘 원하냐? 일반 자동차 회사에서 전기차 분사 또는 사업 분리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전기차에 집중해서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고 그걸 통해서 투자하고 공장을 증설하는 그런 방향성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모든 자동차 회사들이 똑같은 방향성을 잡고 있고 전혀 이상하지가 않고 상당히 현실적인 방안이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누가 르노가 이번에 이 LG 엔솔과 배터리 합작사 설립을 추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도 어차피 전기차 분사해서 키울 거다. 그러니까 우리 배터리도 좀 필요할 것 같아.
그래서 LG에너지솔루션이 네 번째 배터리 합작법인을 설립하는 걸 검토 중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LG에너지솔루션은 프랑스 르노와 배터리 JV 관련 논의를 진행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르노 전기차 조에 배터리를 공급하는 등 양사는 협력 관계를 이어오고 있는 상태인데 아마 조만간 협력사라든가 이 강화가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르노는 완성차 업체 가운데 전기차 전환이 제일 느린 상태인데 그렇기 때문에 분사를 진행해서 집중하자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프랑스 거점에 새 회사를 차릴 계획을 아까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전기차 육성을 본격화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사는 LG엔솔과 르노는 배터리 JV 이야기를 주고받은 바가 있고요. 결과적으로 지지부진했으나 앞으로 구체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근데 LG엔솔은 당연히 긍정적이죠. 계속 관계를 맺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미국과 캐나다, GM, 스텔란티스, 혼다, JV를 세웠거나 준비 중이기 때문에 고객의 전용 라인인 만큼 일정 수준 물량이 보장이 되고 매출이 더 늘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현재 유럽에서 폴란드 공장을 가동하고 있는 상태고 신규 거점으로 스페인, 프랑스 등이 거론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르노와 이 계약을 맺는다고 한다면 프랑스 쪽에 공장을 세우거나 더 기대감을 키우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이번 르노가 전기차를 좀 가속화하기 위해서 LG 에너지 솔루션이랑 같이 협력사도 차릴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전기차 만드는 회사들이 전기차를 분사해서 상장해서 투자하자 이런 방향성 갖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폭스바겐도 뭐다 빨리 전기차로 누구보다 먼저 진출하고 누구보다 먼저 가속화하기 위해서 포르쉐를 가지고 상장을 하고 그 돈을 가지고 전기차에 투자하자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근데 왜 이러냐? 아니 그럼 포르쉐만 가지고 상장한다고 해서 전기차 가속화가 뭐 진행이 됩니까? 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미 폭스바겐은 시작을 했습니다. 어떻게? 첫 번째입니다. 폭스바겐 전기차 생산을 이번에 앞당겼죠. 원래는 하반기 말에 이 생산을 하기로 했는데 그 생산을 앞당겼습니다. 거기에 SK온 배터리가 탑재가 되고요. 독일 폭스바겐이 미국 전기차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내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 생산될 전기차 아이디4에 SK온 배터리가 탑재가 됩니다. 그래서 폭스바겐의 생산 시기를 앞당기면서 SK온도 수혜를 받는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SK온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폭스바겐의 생산 시기가 앞당겨졌다라는 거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은 지난달 말부터 미국 테네시주 채터누가 공장에서 전략 전기차 모델인 아이디4를 생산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7월부터 생산이 됐고요. 원래는 올해 말에 생산이 예정이 됐었는데 이게 빨리 앞당겨졌다라 볼 수 있을 것 같고, 당연히 인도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진행이 되는 건데 올해 10월쯤에 진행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미 전기차 사업에 대한 가속화라든가 좀 앞당겨지는 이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4분기 ID4를 매달 약 7,000대 생산할 계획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향후에는 공장을 3교대로 가동해 매달 1만 대, 연간 12만 대를 생산할 예정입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지금 독일 폭스바겐이 어디? 미국에서 공략을 하고 있다는 소리고, 미국 공략 속도를 내고 있다는 건 뭐냐 한다면은 당연히 뭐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한 어느 정도 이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왜? 미국에 빨리 진출하는 게 지금 사실상 반발하는 것보다 빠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과 중국에 비해 상대적으로 보급이 더딘 미국 시장을 빠르게 공략을 하기 위해서 생산 시기를 앞당겼다는 소리고, 일단 SK온과는 얼마나 계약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SK온의 배터리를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가보면은 대형 픽업 트럭인 F150은 예약 물량만 20만 대 달하고요. 이 포드 라이트닝에 들어가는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기대감이 큰 부분입니다. 그래서 SK온이 포드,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이 어디 폭스바겐에도 SK온의 배터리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폭스바겐이 뭐라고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신경을 쓰기 위해서 빠르게 돈을 투자해서 빠르게 미국에서 생산하고 판매하고 공장 더 증설하고 하는 게 맞다라고 지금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 돈을 포르쉐에서 땡겨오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아니 공장을 짓는다라는 거는 그냥 전문가님의 생각 아닙니까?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 저만의 생각이 아니다라는 거죠. 폭스바겐, 미국에 나는 또 공장 지을 생각이 있습니다 라고 이미 언급을 했었습니다. 미국에서 신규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검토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한 거죠. 테네시를 제외하고. 그래서 독일 완성차 업체 폭스바겐이 미국의 신규 전기차 조립 및 배터리 공장을 설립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스콧 키오 폭스바겐 미국 법인 CEO입니다. 인터뷰를 통해서 폭스바겐이 미국의 새로운 조립 및 배터리 시설 설립을 위해 적극 검토하고 있다. 적극 검토하고 있는 게 언제였냐면 그게 6월이었습니다. 6월 9일이었는데 지금 언제입니까? 8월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8월에 추가된 게 뭡니까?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다. 그럼 당연히 뭐예요? 적극 검토한 게 아시겠지만 더 빠르게 가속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우리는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공장 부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지. 그리고 어떤 결정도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 같은 발언은 폭스바겐 테네시주 채터누에 두고 있는 공장 인근에 이 전기차 배터리 연구소가 개소한 이후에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테네시주 플러스 알파로 더 투자를 하거나 더 공장 증설할 생각이 충분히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주요 목표 중 하나인 전기차 현지 생산 확대 발맞춰서 아마 다들 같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방금 얘기한 대로 이 정책 방향성에 따라서 진짜 가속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아, 그렇네요. 애초에 폭스바겐은 지금 얘기했잖아요. 애초에 계획이 있습니다. 공장 증설할 생각이 매우 많다. 특히 어디에? 미국에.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요. 오케이, 만드는 거 알겠습니다. 전기차 만들고 공장 증설해서 더 키우고 하는 거 알겠는데 최근에 이 소재 그리고 원자재가 없지 않습니까? 이거 가지고 있나요? 폭스바겐? 이거 없으면은 만들 공장이 있어도 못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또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확인해 보면은 뭐다? 폭스바겐은 이미 벤츠랑 같이 캐나다에서 배터리 원재료 조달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가장 대응을 잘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가 폭스바겐이다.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원래 미국이 공장이 있고 미국 기업이니까 상관없겠지만 폭스바겐은 유럽 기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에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근데 누구보다 대응을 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은 폭스바겐과 메르세데스 벤츠가 캐나다에서 배터리 핵심 원재료를 공급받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비해서 북미 공급망을 강화하고 배터리 자체 생산에 따른 원재료 수요에 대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폭스바겐과 벤츠는 캐나다에서 리튬, 니켈, 코발트 확보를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의 캐나다 방문에 발맞춰 이뤄졌고요. 에너지 공급망을 확보하고자 21일부터 캐나다를 찾았고 하버트 디스 폭스바겐 최고 경영자도 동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상회담을 가진 이후에 독일과 캐나다는 원재료 분야에서 다양한 협력을 추진할 것이다. 방문 기간 서명된 수많은 계약에 폭스바겐과 벤츠가 있어 너무나도 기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응을 해서 폭스바겐과 벤츠는 캐나다 원재료 수급을 추진했고요. 2024년부터 중고전기차에 최대 530만원, 신차에 1000만원 세제 혜택을 주는 내용을 담고 있는 상태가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조금 대상이 북미 지역에 생산된 차량으로 한정되기 때문에 원재료를 미국과 미국 FTA 맺은 국가에서 조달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캐나다에서 조달을 해와서 미국에다가 갖다 팔라고 공장 증설하고 그 공장에 들어간 원재료 캐나다에서 가져오고 이거보다 좋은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MOU 체결의 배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폭스바겐이 이번 26조 원을 쏟아부어서 유럽에 6개, 미국에 2개 배터리 공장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당연히 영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폭스바겐 원재료 뭐 중국이나 다른 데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결국엔 캐나다에서 배터리를 조달해서 충분히 생산량을 늘리더라도 대응할 수 있을 만큼의 원재료를 가지고 있구나 판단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아, 이거는 뭐다? 우리는 현실적인 계획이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왜? 인플레이션 감축법 눈치 보고 어디서? 캐나다에서 지금 원재료를 가져왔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원재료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관심 가져야 될 종목이 뭔가요? 라고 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이 포르쉐 상장 관련주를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포르쉐 상장 알린 후 국내 관련주 들썩 IPO 예정일은? 하고 사람들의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독일 폭스바겐의 포르쉐가 상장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리고 26년 만에 역대급 대어가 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르쉐 AG 주식을 보통주와 우선주 각각 50%씩 배분했으며 투표권이 없는 우선주를 25% 상장할 계획으로 알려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포르쉐의 독일 프랑크푸르트 거래소 상장을 최종 승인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달 말, 9월 말이나 10월 초에 상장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정리해 놓을게요. 아, 그렇구나. 지금 포르쉐 상장이 9월 말에서 대략 한 10월 초쯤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포르쉐 상장 소식이 나온 이후에 국내 관련주는 포르쉐 연소장치인 캐니스터를 공급하고 있는 코리아 FT 종목 하나 있네요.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다? 예, 코리아 FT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18년에는 포르쉐와 전기차 배터리 부품 계약을 체결했던 3기가 있습니다. 3기 적어놓고요. 그 다음에 LG 등을 통해 포르쉐 관련 제품을 납품하고 있는 예선테크가 있네요. 예선테크 적어놓고요. 필름 콘덴서를 포르쉐와 소니에 공급하고 있는 성호전자. 성호전자가 포르쉐 관련주로 있고요. 마지막에 세아메카닉스가 거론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세아메카닉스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리아 FT, 예선테크, 3기, 성호전자, 그 다음에 세아메카닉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은 예선테크와 코리아 FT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장 안정적인 기업은 세아메카닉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은 별표 해놓겠습니다. 세아메카닉스, 예선테크, 코리아 FT 이렇게 세 종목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차트상 눌림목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코리아 FT 같은 경우에도 아시겠지만 주가가 좀 상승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눌림목이 나왔을 때 개인적으로 한 3,400원까지라도 좀 눌렸을 때 관심을 가지는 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일정을 아까 적어놨잖아요. 왜 적어놨냐? 우리 이때까지 봐야 되는 거예요. 절대 상장 이후까지 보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상장 전까지만 관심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유 절대 안 되고요. 그래서 코리아 FT 3기입니다. 3기 같은 경우에도 급등 이후에 지금 눌림목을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아메카닉스도 충분히 관심을 가져봐도 괜찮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예선테크, 정말 상한가를 올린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주가 갭이 떴다가 눌림목이 나올 겁니다. 그 눌림목을 공략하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성호전자는 개인적으로 가장 저는 주가가 애매하기 때문에 가장 보수적으로 보시는 게 좋다 생각하고요. 별표 친 종목들 위주로 관심을 가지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2차전지, 포르쉐, 전기차 관련주도 관심 가지는 거 알겠는데요. 이거 말고 아까 전에 2차전지 시장 전망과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주신다고 하셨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는 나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나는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요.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좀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100% 무료 어플입니다. 이 어플은 각 스마트폰 안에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그러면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내가 갤럭시를 씁니다. 그러면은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이폰을 쓰면 앱스토어, 갤럭시를 쓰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접속 가능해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각 스마트폰 내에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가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설치를 여러분들이 무료로 하시고 나면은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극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그리고 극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고요. 아니 2차전지 자료집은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물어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 5만 명 달성 자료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이 5만 명 달성 자료 누르시면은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고요. 들어가시면 100% 무료입니다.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100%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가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오케이, 알겠는데요. 지금 현재 이 어플이요, 또 가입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다 100% 무료고요.
그리고 전화번호도 넣을 필요 없습니다. 예, 아무것도 넣을 필요 없고요. 그냥 들어와서 아시겠지만 그냥 이메일만 있으면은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화번호 다 필요 없고요. 이메일만 넣으면 볼 수 있는 거니까 그냥 간단하게 와서 들어오시고 거기 안에서 당일 리얼 추천주도 있거든요. 보시면은 9월 8일, 7일, 6일, 5일, 2일 추천주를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8일 추천주도 올려놨으니까 무료로 확인하시면 좋겠다 말씀드리고 매일매일 올려드립니다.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시황도 매일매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죠. 이것만 봐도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고요. 급비 자료는 최근에 있었던 이슈들 관련주들 정리를 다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포르쉐 이슈가 있었다. 그러면은 무슨 이슈가 있었으며 무슨 관련주가 있었는지 정리 다 해드리죠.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아, 최근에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관련주가 있구나 매일매일 확인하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100% 무료 어플이니까요. 꼭꼭꼭 들어와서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자료집 얻어가시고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전화번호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이메일만 있으면은 다들 알아갈 수 있으니까 100% 무료로 모두 알아갔으면 어플 내에서 가져가셔라 말씀드리고, 이 어플뿐만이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여러분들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구독자 6만 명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저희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